톰슨 가젤의 바
말
준
입니다.
입니다. 이천십구 년 flex의 대명사 염따를 이은 이천이십 년의 flex의 대명사 민 사장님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진짜 저희가 귀하게 모셨거든요. 엄청 바쁘셨잖아요.
많이 바빴죠?
아, 살이 진짜 엄청나게 많이 빠졌네요.
아, 진짜요?
살이 얼마나 많이 빠지셨냐면요, 제가 느끼기로 한 오 킬로그램 넘게 빠지신 것 같은데, 저는 항상 항상 깜짝 놀랍니다. 이렇게 사람이 바뀌나. 아무튼 이 대표님을 간단하게 제가 소개해드리자면, 저희 톰슨 가젤과 지난 일 년 동안 같이 옆에서 이제 사업을 하시던 분인데 최근에 말 그대로 터졌습니다. 제가 말하는 것보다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대표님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의류 제작이랑 식기 제작 위주로 쇼핑몰을 하고 있고, 그 쇼핑몰은 스토어팜 두 개랑 그 다음에 저희 자사몰 한 개, 그리고 오픈마켓 하나를 총 네 개를 현재 운영하고
음.
야,
있어요. 총 네 개.
근데 저희 구독자님들은 왜 대표님이 <laughs> 저희랑 같이 이렇게 영상을 찍는지 되게 궁금하실 거거든요.
네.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음.
신뢰를 무릅쓰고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네.
최근 두 달 동안 매출이 어떻게 되시죠?
두 달 동안이요?
네, 터졌을 때부터 지금까지.
매출 때문에 저 불렀어요?
아, 그건 아닌데 저도 이제 항상 대표님이 바쁘신 것만 봤는데 실질적으로 얼마나 내가 이 정도를 벌었을까 좀 저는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음,
항상 대표님은 잠도 하루에 몇 시간 주무셨죠?
일주일에 열 시간도 못했죠?
와,
열 시간을 자는 사람은 이번에 처음 봤어요. 어, 제가 보고 이분이랑 계속 인터뷰를 할 수 있을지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매출을 이렇게 공개하는 게 좀 꺼려지긴 한데
네. 아, 네.
맞죠.
택배가 하루에 한 몇 개, 백 개 이상?
백 개 이상 나.
백 개 이상 나갈 때도 되게 한 일주일 동안 백 개 이상 나갔으니까.
근데 이게 왜 꺼리냐면 이게 매출이 나 혼자만 잘해서 만든 게 아니라 너희들이 많이 도와줬잖아.
네. 네. 아, <laughs>
톰슨가젤 팀이 많이 도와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 함께 이렇게 만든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걸 보고 우리 다 같이 유흥에 빠질까봐
맞습니다. 오. 네. 아, <laughs> 그
아,
진짜, 아 진짜 그게 무서워.
정도야?
그래서 난 좀 너희한테 매출 공개를 좀 꺼려
네,
아,
했거든요.
아,
저희가 보고 저희가 그냥 수치적으로 말고 표현을 해드릴게요.
네,
음. 네, 공개는 조금 예, 예.
얼마만큼. 아, 알겠습니다. 저희도 대표님의 그 조심스러운 마음 이해하니까 처음,
음. 아,
자, 첫
처음.
떨리네요.
번째 쇼핑몰 매출입니다.
오케이.
자, 이걸 합한, 이걸 합하면 네, 십이월 달,
<laughs> 십이월 달에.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 일월 달은
아,
네.
어, 십이월 달, 네, 한 달.
십이월 달 거만.
근데 이 정도로 예상하셨잖아요. 음, 택배 나가는 거 보고. 근데 이게 쇼핑몰 하나 매출이에요.
아니, 근데,
아, 근데 이건 자랑이 아닙니다.
근데,
아, 이거 자랑하듯이 말하는 거.
<laughs>
아, 오케이. 그럼 하나 일단 저희가 봤고요. 이번에는 어떤 거 보여드리죠? 자사몰인가요?
아니요, 스토어팜이요.
아, 스토어팜입니까?
십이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한 달 동안.
와,
재밌겠다.
감이 오시나요?
와.
이 돈이면 외제차 이 중형으로 한 대는 이렇게 네, 조심스럽게 저희도 예측을 해보는데 여러분과 저희만 아는 그런 걸로 남겨두면 좋을 것 같고, 네, 민 대표님은 트렌드와 기존에 있던 어떤 제품을 이렇게 결합해서 많은 소비자들에게 가치를 전해줬던 것 같은데 혹시 그렇게 아이디어를 낼 수 있었던 민 대표님만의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방법이?
이거는 물론 그 톰슨가젤 팀의 구독자님들과 우리 톰슨가젤 팀한테 알려주고 싶었던 건데, 이거는 따로 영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어, 네.
왜냐면
어.
네.
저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아이템을 생각하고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진짜 공개하고 싶어요.
네. 어, <laughs> 아,
이거는 유튜브에 없거든요.
야.
제가 만든 공식입니다.
아,
그래서
와.
진짜?
예.
그 이 편 나와?
근데 이 영상이 좀 터지면 제가 찍을게요.
아,
사람들이 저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
아.
이거 영상 올리고 댓글 다 볼 거거든요.
네.
근데 댓글 보고 사람들이 좀 궁금해 한다 싶으면 바로 영상 찍을게요. 제, 저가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을 공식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음.
아, 되게 저는 되게 벌써 궁금한데
근데 왜 저희는 안 알려줘요? 좀 서운하네요. 근데 왜? 예? 왜 안 알려줘요, 지금?
근데 이거를 항상 미안하다.
민 대표님의 비법 저희가 한 번 더 영상으로 담아볼 수 있기를 희망하고,
네. 그러면은 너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 민 사장님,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셨는지 좀 말씀 좀 더 주세요.
제가 사업을 시작한 지 일 년 반 정도 됐죠? 저희 같이 사업 시작했잖아요.
그쵸, 비슷한 시기에.
시작했을 때 근데 한 육 개월 동안은 매출이 아시잖아요.
네.
저희 택배 막 한 달에 막 한 두세 건 나가고
네.
그렇죠.
밥 벌어 먹기도 좀 힘들었죠, 그때는. 한
음.
음.
육 개월 동안은. 그러다가 스토어팜을 톰슨가젤 팀을 통해서 제가 접하게 되었어요.
<laughs> 어.
이게 왜냐면 이게 유명한 저의 일화라고, 저는 대학교 삼 학년 때 스토어팜을 시작을 했어요.
네. 어.
여러분보다 훨씬 빨리 시작했죠.
좀 오래됐네요.
예. 이게 왜냐면 사업자 없이 시작을 할 수가 있고 엄청 플랫폼이 쉽게 잘 돼 있잖아요.
네.
뭐 대학생들도 누구나 할 수 있고 상품도 누구나 올릴 수 있고.
맞죠, 맞죠. 네.
그래서 그때 딱 시작을 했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일 년 동안 하나도 안 팔렸어요.
아, 진짜요?
예, 그때 의류를 판매를 하고 있었거든요.
어, 네.
하나도 안 팔려서 저는 그때부터 대한민국 사람들이 잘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남 탓을 하기 시작했죠.
아,
아.
스토어팜에는 소비자들이 일도 없다.
아,
그리고 스토어팜에는 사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 뭐 사봤자 브랜드샵에서 사거나 아니면 쿠팡이나 오픈마켓에서 산다.
음. 오.
스토어팜에는 소비자들이 전혀 없다고 이렇게 고정관념이 바뀌었었어요.
네.
오.
그러고 제가 한 또 이 년 뒤에 사업을 시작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톰슨가젤 팀이랑 같이 사무실 같이 쓰면서 했는데 톰슨가젤 팀이 스토어팜을 시작을 한다는 거야 그때.
맞죠. 한창 때죠.
어,
이월이죠.
네.
그렇죠.
네, 이월.
한창 이제 열풍이 불었을
네.
어.
때.
그래서 저는 말리고 싶었어요.
아,
아,
아니 무슨 소비자가 하나도 없는 데에서 무슨 장사를 하겠다고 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또 뭐 그때 신사임당님 언급을 하셨잖아요.
네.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말하고 싶었거든요.
네.
네네.
소비자가 없다고.
아,
근데 그때 제 상황이 좀 안 좋았잖아요.
오,
<laughs> 제가 뭐라 이렇게 조언해 줄 수 있는 입장도 아니었고, 왜냐면 잘 안 팔렸으니까 그때는.
네. 아, 음.
그래서 그때는 그냥 옆에서 지켜봤어요. 그때 너무 놀랬던 게 삼 일 만에 상품 팔렸죠.
아,
기억하시네요.
네.
맞죠?
와, 저 진짜 누가 제 진짜 뒤통수한테 맞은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아, 누구는 일 년 반, 일 년 동안 안 팔렸는데 삼 일 만에 누군가 팔았다.
일 년 넘게 안 팔렸고. 그래서 저는 또 그때 약간 그때는 아 얘네가 운이 좋아서 팔렸겠지, 운이 좋아서 팔렸겠지 했는데 첫 달 매출이
네. 네, 좀 팔았던 것 같아요, 첫 달 매출.
이게 저는 하나 팔리고 하나도 안 팔릴 줄 알았는데 얘네가 점점 많이 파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부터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구나, 스토어팜에 소비자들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얘네한테 들어붙기 시작했죠.
오,
<laughs>
<laughs> 빌붙기 시작했죠. 가르쳐달라.
아,
아,
그리고 초반에 제가 그 창업 다마고치 그 영상도 다 봤거든요.
네.
맞죠.
그래서 그거를 얘네한테 시켜달라고 했어요.
음,
음.
근데 안 시켜줬어.
<laughs>
아, 그랬나요?
너무했다 진짜.
네.
섭섭했다.
아, 진짜.
어.
그래도 지금 잘 됐으니까. 지금 잘, 저희보다 더
맞죠. 네.
음.
잘 되시고 있으니까.
근데 창업 다마고치 저는 영상을 개인적으로 남기고 싶었거든요.
음,
근데 그때 제가 항상 사무실 가서 옆에 가서 뭐 광고라든지 키워드 설정, 키워드 어떻게 설정하는지 항상 가서 귀찮게 해드렸잖아요. 그때 얘네한테 이렇게 배우고, 그리고 저도 창업 다마고치 영상 다 봤거든요.
음,
스토어팜에 관한 영상도 다 보고, 그 후로부터 저도 상품이 한두 개씩 팔리기 시작한 거예요.
어, 야,
오, 오.
그때 의류 쇼핑을 시작했었는데 이게 신기해. 굉장히 신기했어요. 이 톰슨가젤 팀한테 너무 감사한 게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렸어요.
<laughs> 아, 진짜?
진짜 이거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와,
만약에 스토어팜이 없으면,
아,
네.
없었으면 저거는 아마 공장 울산 가가지고 공장에서 일하고 있을 수도 있었어요.
<laughs>
어,
그렇게 하다가 저희 의류 쇼핑몰 좀 잘 됐잖아요.
네.
네, 우리도 뭐, 잘 됐죠.
예. 예.
언제 터졌죠? 여름에 터졌나요?
예, 여름에 좀 터졌잖아요.
네.
택배도 엄청 많이 나가고 옆에 팀에서 계속 월천 월천 거리는 거예요.
맞죠, 맞죠.
<laughs>
그래서 아, 나 월천 뭐 그게 뭐 대단한 건가 하고 나도 한번 찍어보자 하고 스토어팜 다른 아이템을 하나 더 해가지고 하나 더 열었어요.
네. 음,
네.
근데 그 하나 더 연 게 어, 부끄럽지만 좀 대박이 난 거죠. 네, 그 아이템으로 대박이.
아,
아,
그거는 네, 스토어팜 제가 열자마자 하루도 안 돼서 바로 팔리고, 첫 달 매출, 이건 공개할게요.
그게, 예. 맞죠?
첫 달 매출이 삼백이었고 두 번째 달 매출부터 천이 계속 넘어갔어요.
아, 그리고 저는 좀 멋있었던 게 처음 물건 올리는 건데도 그날 무조건 팔릴 것 같다는 확신이 차 계셨거든요. 아, 이거 무조건 팔린다.
음, 맞아요.
오늘 무조건 팔린다. 오늘 주문 무조건 들어온다 하면서 새벽까지 계속 새로 고침만 하고 계셨는데 <laughs> 실제로 그게 팔린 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저는.
아, <laughs> 아,
그래서 아, 이분은 역시 통찰력이 있으시구나. 그렇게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게 다 너희가 가르쳐준 거야.
음.
아,
아 진짜.
너무 감사하고 이제 대표님의 일 화 저는 살짝 눈물 났거든요.
네.
왜냐하면 옆에서 그걸 다 지켜봤고
아, 진짜.
음.
지금의 이 자리에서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사실에 너무 감동을 받았는데, 대표님도 이렇게 너무 잘 된 게 인생에 있어서 어쩌면 처음이었던 기회였고 다 자기 혼자 스스로 감당을 해야 됐을 텐데 어떤 점이 조금 힘드셨는지.
그렇죠. 그렇죠. 음. 일단 육 개월 동안 제가 컸던 게, 일단 제가 상품을 만들었잖아요.
네.
근데 모든 사업자들이 그럴 거예요. 상품이 안 팔릴 때가 힘들다. 그래서 육 개월 때 했는데 밥벌이를 못했습니다. 아예 전혀.
음,
그때 또 제가 이게 밥벌이를 해야 되니까.
맞.
근데 너무 비참한 게 아마 이것도 몰랐을 거예요. 그때 하루 일과 시작이 알바몬이랑 알바 천국을 갔어요. 고용인이 아닌 고용직으로. 무엇보다 제일 힘들었던 게 이게 제가 힘들어지니까 주변 사람들을 좀 많이 잃었어요.
어,
예, 친구들이나 친구들도 엄청 많이 잃었고, 그리고 뭐 등등등 많이 잃었죠.
네. 네. 네.
예, 사람을 잃었던 게 제일 힘들었어요.
어,
그 유명 스타가 한마디 한 게 있어요.
네.
시련이 오는 것은 하느님이 자기 편과 자기 편인 척 가정한 적을 구별하는 하늘이 주신 기회이다.
아,
그래서 그때 딱 유일하게 남아준 게 가족이랑 톰슨가젤 팀이었거든요.
네.
그때 한창 제 사무실에서 소주병 많이 나올 때 있잖아요.
네.
아, 아, 아,
한창 맨날 소주병 나올 때 그때가 친구들을 많이 잃었었죠.
네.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
네. 지금 뭐 좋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매일 차.
아, 예.
네.
이게 돈 때문이 아니라 그냥 내가 어떤 제품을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만족감을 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지금 감사하죠.
네. 어, 좀 민사장님 그 쇼핑몰의 댓글들이 그렇게 좋다고 하던데 좀 그런 거 보시면서 좀 많이 좀 좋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으시나 보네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댓글 그 리뷰가 팔백 개가 넘거든요.
아,
근데 평점이 사 점 팔 점이에요. 어, 그거 보고 리뷰를 보고 물론 불만족한 고객님들과 만족한 고객이 있는데 이렇게 만족한 고객들 글을 보면 진짜 한 번씩 울컥해요.
어.
오.
너무 와, 나는 이렇게까지 정성 들여 만들지 않았는데 이 사람은 이 정도로 큰 감동을 받았구나. 진짜 한 번씩 울컥, 울컥할 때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민 대표님이 정말 장점 중에 하나는 저는 이거라고 생각하는데, 새벽에도 톡톡이 오거나 연락이 오면은 바로 받아서 네네 네네 바로 이렇게 씨에스를 하시더라고요.
음. <laughs> 네, 그렇죠.
아침에도 상관없고, 왜냐면 이분은 하루에 뭐 한두 시간밖에 안 주무시니까 언제 씨에스가 문의가 오든 바, 바, 바로바로 답을 하는 이런 걸 보고 와 진짜 프로다, 이분이 잘 될 이유가 있다, 저는 이렇게 좀 많이 느꼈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민 대표님의 이공이공 계획 한번 말씀해 주세요.
우선 저는 다양한 사업 아이템을 하고 싶어요. 지금도 제가 할 수 있는 사업 아이- 아이템이 정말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할 수 있는 것과 또 하고 싶은 것들은 다 하면서 좀 사업을 이렇게 확장을 시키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음,
제가 항상 같이 생활하면서 사업 아이템을 말하잖아요.
맞죠?
네,
어, 이거 하면 소비자들이 좋아하겠다. 어, 이거를 하면 어, 너무 괜찮겠다.
맞죠? 음,
이런 것들 중에 한 개 대박이 났잖아요.
맞습니다.
맞죠, 맞죠.
사업 시작하기 전에 항상 아이템을 말했잖아요.
맞죠?
이렇게 하면 괜찮겠다, 이렇게 하면 괜찮겠다 해서 해서 어떻게 보다가 이렇게 됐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저한테.
오.
이거를 다 하고 싶어요.
민따 대표님 모시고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봤는데, 민따 대표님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그 다음에 저희한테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항상 보고 있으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그 다음에 <laughs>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네, 저희는 언제나 좋은 컨텐츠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톰슨 가젤은 언제나 여러분들의 온라인 사업을 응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스토어 땡겨!
땡겨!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뭐 재밌.